좋은 궁합을 찾아서 시간입니다. 이국종 교수와 석해균 선장의 사주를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두 사주 모두 다 신약 사주입니다. 그리고 상관격입니다. 신약한데도 상관격이라는 것은 힘에 부칠 정도로 내가 일을 여기저기서 벌린다는 것입니다. 너무 벌려서 지쳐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자세한 것은 거의 30분에 되는 영상이 있습니다만 그것을 참조해 주시고, 이국종 교수의 기토, 무토, 진토는 석해균 선장의 사화, 오화를 받아주고 계수, 임수의 습도 제해주는 조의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석해균 선장의 얼목, 묘목은 이국종 교수에게 너무 많은 토를 적당하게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대단히 좋은 사주입니다. 특히 이국종 교수는 대단히 신약하면서도 천을귀인 정묘의 모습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분의 궁합은 100명 중에 5명 안에 드는 좋은 궁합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